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저희들은 이 전체주의 세력을 완전히 거부합니다. 오로지 아버지만이 다스려야 될 그 권리를 수천 년 동안 박탈당하신 그 모든 모욕과 치욕을 저희 사명이 배상과 보속을 드립니다. 사랑할 아버지, 어서 빨리 오시옵소서. 어서 빨리 아버지의 뜻이 전 인류를, 특히 대한민국을 다스리시고 군림하시며 통치하시고 지배하시옵소서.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뜨거운 갈망과 온 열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 기도드리오니 아버지 어서 오시옵소서. 또한 인류가 아버지께서 버-, 아버지께 벗어나 인간의 뜻이 조작해 만든 제도와 전통에 수천 년 동안 맹종하고 맹신하며 영혼의 우상으로 섬기며 아버지께 많은 모욕과 치욕과 역경을 드렸던 그 죄악을 회개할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을 통해 하느님 아버지께서 어떠한 신적인 나라를 가르쳐 주실지 기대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연중제 삼십일 주간 금요일입니다. 루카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집사를 두었는데 이 집사가 자기의 재산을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를 불러 말하였다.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자네는 더 이상 집사 노릇을 할 수 없네. 그러자 집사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집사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니 어떻게 하지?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옳지. 이렇게 하자. 내가 집사 자리에서 밀려나면 사람들이 나를 저희 집으로 맞아들이게 해야지. 그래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첫사람에게 물었다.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소? 그가 기름 백 항아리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으시오. 그리고 얼른 앉아 쉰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얼마를 빚졌소 하고 물었다. 그가 밀 백섬이요 하자 집사가 그에게 당신의 빚문서를 받아 여든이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였다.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 오늘 이 복음은요, 여러분들께서 평상시에 많이 들어보셨던 복음입니다. 그런데 어, 솔직히 잘 이해가 안 간다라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자연법이나 어, 우리가 평상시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인간적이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 저 불의한 집사가 나쁜 사람인 것 같거든요. 아니, 주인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감히 주인의 그 경제적인 것을 자기가 뭐라고 막 멋대로 탕감해 주니 이건 주인 입장에서는 봤을 때는 충직하지 못한 집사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것은 이 세상의 자연법이나 인간이 정해놓은 어, 신적이지 않은 그 규칙과 질서에서 봤을 때 그러한 것이고, 핵심은 뭐냐면 여기 팔 절에서 주인이 칭찬하였다는 겁니다. 주인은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칭찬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 주인은 하느님 아버지시거든요. 그럼 주님께서 그 불의한 집사를 칭찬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도대체 주님은 왜 불의한 집사를 칭찬하셨을까? 이것을 발견해야 되는 게 이 복심을, 이 복음을 이해하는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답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가 영리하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저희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영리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불의한 집사를 주님은 칭찬을 하셨어요. 그런데 영리하게 대처했기 때문이래요. 그러면서 오히려 이렇게 영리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빛의 자녀, 즉 하느님께 속한 자녀들은 좀 떨어지는데 세상의 자녀들은 이렇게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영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자, 팔 절의 내용을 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는 성경의 또 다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팔 절의 내용은 성경의 이 부분하고 일맥상통하는 건데요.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사울 왕이 주님의 눈에 서서히 나기 시작해요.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 즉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다리시고 좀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했는데도 점점 점점 하느님의 뜻에서 멀어지고 자기 뜻으로 어, 멋대로 하기 시작하고 또 비겁하기까지 하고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리고 개선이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시기로 마음을 굳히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다윗을 기름 부으러 갈 때 사무엘, 사무엘 예언자를 어, 통해서 그렇게 하시죠. 그 주님의 일꾼을 통해서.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 사무엘 예언자가 사실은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가는 건데 소를 한 마리 너는 끌고 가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중간에 누가 물어보거든. 아, 저는 주님께 제사 지내러 가는 길이요. 이 소 데리고 제사 지내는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잘 빠져나가라라고 가르쳐 주세요. 자, 그러면 이것을 자연법이나 인간적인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뭐야, 거짓말하라고 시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겠죠. 그렇죠? 어, 하느님은 거짓말하라고 가르쳐까지도 주시네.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사무엘 예언자가 소를 끌고 가서 저는 주님께 제 지내러 가는 길입니다 해서 영리하고 지혜롭게 피해 나가는 것, 이것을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뭐라고 여기시냐면 지혜와 슬기라고 보세요. 그럼 왜냐? 왜 그게 지혜와 슬기가 되느냐? 그 사무엘 예언자가 행하는 일의 목적이 자기를 위해서 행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가는 것은 순전히 아버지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아버지의 뜻이 원하시는 것을 행하기 위해서 가는 사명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목적성을 이루기에, 사명이라고 하는 아버지가 원하시는 목적성을 이루기 위해 중간에 어떤 그런 어, 소를 동원하던 뭘 동원하던 간에 지혜롭고 슬기롭게 피해갈 수 있는 것을 피해가는 것은 오히려 아버지 뜻을 이루기 위한 지혜고 슬기다, 이렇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것도 오늘 이 집사도 같은 관점이죠. 그렇죠? 이 집사를 칭찬한 것은 지혜와 슬기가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이 빛의 자녀들은 이 지혜와 슬기를 통해서 아버지 뜻을 행하는 데 있어서 매우 약하다는 거죠. 그런 관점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죠. 아, 영혼이 지금 지옥에 갈 일이 눈앞에 펼쳐져 있어요. 당장 내일 모레 지옥에 갈 일이 눈앞에 펼쳐져 있어요. 근데 그 지옥 갈 자신을 위해서 내가 그 지옥 가지 않으려고 뭘 해야 될까? 이것을 도모해야 되는 것이 지혜고 슬기고 영리한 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당장 내일 모레 영혼이 지옥에 떨어질 것이 불을 보듯 뻔한데 저 사람이 저렇게 가는 길이, 아, 저 사람은 지금 천상에 갈 건지 지옥으로 갈 건지 뻔히 보이는 거거든요. 앞길이. 그런데 자신이 지옥 갈 건데 지옥 갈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의 영혼이 숱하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그렇죠. 그러면 이게 지혜롭고 슬기롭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영리하지 못하다는 거죠. 그런데 봐라, 세상 사람도, 이 집사를 말하는 거죠. 세상 사람도 자기의 안위를 도모하기 위해서 저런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지 않니? 아니 그러면 빛의 자녀라면, 하느님께 속한 자녀라면 너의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너의 영혼이 지옥으로 치닫아 내려가는데 지금 거기서 탈출하기 위해서 당장 내가 뭘 해야 될까? 지금 이 상태에서 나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뭘까? 이런 거를 좀 궁리하고 생각해보고 그것을 위해서 지혜와 슬기를 동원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빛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식인데 이런 것이 전무하다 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라는 것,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는요, 어, 이 가짜는 내 기준 있죠. 소위 말해서 윤리도덕이라고 하는 그 차원의 나라에서 이 자연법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물론 윤리도덕이 이 공동체적인 사회에서 기본적인 질서로 지켜져야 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그것을 다 깡그리 무시해야 된다 그 말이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인간적인 나의 이게 선한 거야, 이게 착한 거야, 이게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막연하게 가지고 있는 나의 다양한 기준들이 있죠. 그런 게 가로막히게 되면 꽉 막힌 집사와 이 집사만도 못한 세상에 자신의 안위를 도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간구하죠. 지혜롭고 슬기롭게. 이 집사만도 못한 사람이 되어서 앞으로 나의 영혼에게 어떤 게 유익이 될지, 무엇이 도움이 될지, 나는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떤 걸 빨리 버려야 되고 지금 내 처지가 어떠며 앞으로 내가 가야 할 갈 길이 어디고 이런 것에 대해서 꽉 막힌 이런 사고를 하기가 자칫 잘못하면 십상이라는 거죠. 지금 이 시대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영혼이라면 이 시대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첫째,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어떤 걸 회개해야 되냐? 내가 여태까지 아버지의 뜻 무시하고 내 뜻으로 살았던 수십 년의 세월, 이걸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죠. 어제 복음에서 말씀하시죠. 임금이 아, 군사 몇 명 데리고 쳐들어와. 그럼 이쪽 나라 임금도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군사로 저기 가서 싸우는데 이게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잘 따져봐라. 아니면 너는 얼른 평화협정을 취해야 된다. 이것도 뭡니까? 어제 복음도 뭐죠? 아, 너가 지혜롭고 슬기롭게 지금 이 난국을 타파해 나가려면 뭘 해야 될지를 잘 따져보고 안 되겠어. 네가 나와서 싸워봤자 질 게 뻔해. 그럼 얼른 싸우기 전에 너가 먼저 가서 손을 내밀고 평화협정을 청해야 된다. 이게 지혜와 슬기라는 거예요.
그럼 어제 그 복음에서 빨리 나가서 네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평화협정을 취하라는 거는 영적으로는 무슨 나라를 말씀하시는 거냐? 너는 얼른 하나님과 화해할 필요가 있다. 네 영혼이 지옥 가기 싫으면. 이런 말씀이에요. 좀 더 직설화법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이 시대는 빛의 자녀로서 내가 지혜와 슬기가 있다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지 않은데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주, 내 영혼이 천상에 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은 도대체 뭐지? 이런 걸 얼른 따져보고 미흡한 것이 뭔가, 어, 미흡한 건 얼른 채워넣고, 어, 오해가 뭔가, 오해를 얼른 풀고 나에게 있는 부작용, 아 이거 신적 질서에 반하고 이런 거 이런 거 아니네, 얼른 버리고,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세상에 그 세태나 문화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것에 관심이 있나요? 전혀 관심이 없어요. 나날이 점점 더합니다. 과거 그래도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신앙의 힘에 어, 많이 의존하려는 사람들이 있었고 좀 부흥기였죠. 천주교가. 근데 지금은 완전 쇠락 쇠퇴의 길이에요. 물론 그렇게 된 데는 이교도의 교회에 하느님의 일꾼이라고 자처한 사람들이 똑바로 본을 보이지 않아서, 그리고 진리를 전달하지 않음으로써 점점 점점 사고방식을 죽여감으로써 이렇게 된 것도 큰, 어, 어떤 그렇게 기여한 것에 대한 큰 일부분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풍토나 문화의 흐름도요, 점점 개인주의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이고 물질 만능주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근시안적이고 좁아요. 사고방식이 일단 거시적이지 못하고 큰 그림에 포커스를 맞출 줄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뭐 본질이나 어, 천상의 나라 이런 건 아예 점점 관심이 없고, 이런 세상이 되어가다 보니까 빛의 자녀인데 빛의 자녀로서 살지를 못해요. 빛의 자녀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 빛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빛은 뭐죠? 내다볼 수 있는, 그쵸? 어떤 게 선과 악인지 분별할 수 있는 빛. 앞일을 좀 내다보고 미연에 어떤 방지하고 예방하고 예지를 갖고 활동할 수 있는 이런 빛이잖아요. 그런 빛의 자녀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전혀 빛이 없어요. 하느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아의 종으로 살아요. 몸만 왔다 갔다 해요. 종교 생활로서. 이러면 이 집사만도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자기가 이 집사만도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조차도 또 깨닫지를 못해요. 이러한 악순환의 연속인 게 현재 이 세상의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인간은요, 어, 참 다양한 그 아담과 하와로부터 가지게 된 그 우리의 원죄 때문에 다양한 부작용 가운데 살아갑니다만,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
근시안적 소경이라는 거예요. 근시안적 소경이라는 건 뭐냐면 당장 급급한 내 앞에 것만 해결하고 살아가는 사고방식이에요. 옛날 어르신들만 해도 그렇지 않으셨거든요. 왜냐면 고통과 어, 가난과 역경 가운데 사람이 살다 보니까 항상 앞일을 자꾸 생각하고 내다보고 이런 사고방식을 자꾸 쓰셨기 때문에 옛날 저희 부모님이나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시대 어르신들만 해도 절대 근시안적이지를 않아요. 사고방식의 근원 자체가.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아, 한 몇 달 후에는 이렇게 될 것 같고 내가 앞으로 더 장기적으로 잘 살려면 뭐를 해야 되고 항상 이런 거를 고민하고 고뇌하고 갈등했단 말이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사고방식 자체가 근시안적이에요. 그건 왜 그렇게 된 거냐면 잘못된 부모의 교육 플러스 이 나라가 돈을 주잖아요. 빨갱이 전체주의가 되면서 그러면서 사람을요 자꾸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인간으로 만들어가요. 마치 사육장에 갇혀놓, 가두어 놓은 개, 돼지, 동물처럼. 그러니까 당장 돈 주면 오늘 쓸 거 있으면 그냥 만족해요. 내일 쓸 거 있으면 만족. 아예 어떻게 되겠지 삼 일 후에는. 알게 뭐야. 이런 사고방식으로 살아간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에게는 미래도 없고 발전도 없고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누가 조작, 이렇게 인류가 변해가도록 원하는 세력이 바로 전체주의의 세력이에요. 왜? 그래야 자신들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면서 자기의 말을 듣는 개, 돼지처럼 써먹기가 좋잖아요. 활용하기가 좋겠죠. 그러니까 자꾸 머리 안 쓰고 돈 줌으로써 국가에 돈 주는 세력에 맹종하고 맹신하는 인간으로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인간이 되게끔 하고 창의력은 점점 상실되고 이큐 지수 점점 떨어지고 시키는 것만 할 줄 알, 시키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 기타 등등의 이런 수많은 부작용에 어, 정말 저열하고 저급한 인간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사실은 전체주의 세력이 수십 년, 수백 년을 걸쳐서 짜놓은 프레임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프레임에 갇혀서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가서 인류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왜? 편안한 거 좋아하니까. 안락한 거 좋아하고 고통 싫어하니까. 이렇게 해서 자가당착에 빠져서 점점 점점 서서히 패망의 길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런 세상의 슬기로운 집사, 그런 어떤 지력이라든가 지혜나 슬기 같은 건 절대 거기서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인간으로 살면서 구원될 수 있냐 없냐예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만드셨던 그 아름다운 낙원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냐는 겁니다. 그것 말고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어차피 한시적인 인생에서. 그렇죠? 아, 여기서 천년만년 산다면 또 모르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인생이라는 것이. 누구나 다 죽게 되어 있는 거고 죽고 나면 영혼이 살아가는 세계가 있단 말이죠. 그럼 거기서는 영원히 살 건데 한번 결정되면 다시 올리, 올라갈 수도 없는, 다시 말하면 지옥에 가게 되면 다시는 천상에는 엄두도 내볼 수 없는 영원히 결정되어 버리고 마는 그런 세계가 존재한단 말입니다. 그럼 그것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갈망하고 어떻게 더 하느님께 가까이 가려면 어떻게 될까 궁리하고 버릴 거 빨리 버리고 문제가 뭔가 파악하고 어, 솔루션을 짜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영리하고 지혜로운 거라는 거예요. 그게 빛의 자녀가 영리하게 살아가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과연 여러분은 빛의 자녀로서 지금 영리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만약에 미진한 부분이 있다면 얼른 하루빨리 시급하게 개선하는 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정말 유익하게 하는 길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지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저희 사명이 다양한 각계각층의 분야에서 어, 연령 초월하고요, 성별 초월하고 종교도 무관합니다. 전 분야에서 성공하기를 원하고 뭔가 확고부동한 명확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그런데 어, 프로세스를 짜서 도와줄 사람이 없는, 혹은 너무 많이 가난해서 어디 한 곳 도움을 청할 곳이 없는 이런 다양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고통에 처해 있는 분들이 어, 성공적인 삶을 영위해서 이제 하느님께 속한 선의 세력의 리더들로 이 대한민국의 전 분야를 다 새롭게 탄생시키는 어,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고대하는 마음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여러분들을 도움으로써 여러분이 세상에서 또 원하는 그 목표에서 성공적인 삶이며 삶을 이루고 리더로 성공하는 데 필요한 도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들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연중 제삼십일 주간 금요일 복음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